제가 할 차례입니다. 제 차례는 끝이에요.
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응답해줘. 몬스터를 카드를 엎어두겠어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모든 힘. 차례를 마치겠어.
길고 짧은 건 대... 패서 의식 마법을 발동하겠어요. 자, 나오세요. 갱스터 몬스터 새크리파이스.
그렇게는 안 될걸. 엎어둔 카드 좋았어.
차례를 넘기겠어요.
이거라면 되겠어. 드로우. 힘을 빌려줘. 몬스터를 자. 배틀 좋아. 몬스터로 응, 자.
으아! 내가 지다니! 내가 창조한 게임에서.
해냈어. 내가 이겼어.